안녕하세요. 시니어늘건강 담당 주치의 강닥터입니다. 혹시 요즘 손이 이유 없이 떨리는 순간 있으신가요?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넘기시는 분들 많죠? 근데 그게 절대 아닙니다. 얼마 전에 제 진료실에 칠십이 세 남성분이 오셨어요. 물컵만 들어도 손이 덜덜 떨려서 식당 가는 게 창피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검사해보니 이게 그냥 노화가 아니라 특정 질환의 초기 신호였습니다. 실제로 손떨림은 단순 스트레스, 피곤함 같은 일시적인 것도 있지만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 떨림이 나타나면 절대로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. 초기에 잡아야 진행을 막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화면 두 번 터치하면 정답 세 가지 바로 공개됩니다. 자기 몸은 스스로 지켜야 하잖아요. 반드시 체크해 보세요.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건강 강닥터가 끝까지 지켜드리겠습니다.